여름철 불청객 모기. 올해도 시작된 모기와의 전쟁. 이제 더 이상 싸우지 말고 켜자. SM닥터 모기 쫓는 요술램프. On/off 스위치로 간편하게 작동하여 전구 수명 절약. 자바라 5mm 전선 사용으로 내구성도 오케이. 램프를 켜는 순간 모기가 피하는 요술 같은 효과. 냄새, 소음, 자외선, NO! 모기 및 벌레 기피 효과 합격 판정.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고 만져도 뜨겁지 않은 침실, 아이방, 실내, 야외에 어디든 오케이. 무드 등 취침 등으로도 오케이. 휴대폰에도 보조 배터리에도 220V 전원에도 연결해서 사용 오케이. 모기, 이젠 싸우지 말고 켜자. SM닥터 모기 쫓는 요술램프.